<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공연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아시다시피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공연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없었습니다. 대신에 다른 방법으로도 공연을 하더라고요. 공연하는 모습을 촬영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뭐였냐면 음악이 완전히 없는 상황이었고요. 관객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냥 카메라 앞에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였거든요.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제가 요즘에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본 영상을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재밌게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또 촬영을 하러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또 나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전에 했었던 거랑 다른 걸 해야 돼요. 어떡하지? 오키 오키.
이진상호 이건데 너 길이 제대로 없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고양문화재단과 함께하는 거리로 나온 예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특이사항이 있었습니다. 관객이 목격되지 않은 장소에서 촬영을 할 것이었습니다. 아니면 개인의 공간. <laughs> 그래서 이렇게 관객이 목격되지 않은 장소를 찾아다녔는데요. 막 찾아다니다가 다니다가 이곳은 행주산성 근처의 어떤 사유지에 제가 이렇게 흘러 들어오게 됐습니다. 다행히 허락을 받았습니다. 예. 앞으로 저희 매직유랑단은 이 고양시의 명소지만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심 잡기. 아, 감사합니다. <laughs> 두 번째는 중심 잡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둘, 성공. 이번에는 뭐가 있을까요? 오케이. 이번에는 풍선 불기. 할 수 있어. <laughs> 이런 거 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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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어요. 먹어, 먹어, 먹어. <laughs> 미안합니다. 하던 거 하겠습니다. 차, 샤, 샤. 강아지. <laughs> 이런 거 있거든요. 한번 불어봐. <gasps> 와우. 강아지. 선물입니다. 선물. <laughs> 선물. <laughs> 오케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조금 더 어렵게 한번 물어볼게요. 풍선 두 개 불기. 할 수 있어. <laughs> 진짜 할 수 있어요. 고! 이런 것도 있어요. 사랑합니다. <laughs> 오케이, 하트를 잡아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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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우! 예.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중심 잡기. 하나, 둘, 응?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정말 위험한 건데 괜찮아요? 네, 위험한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한 거. 위험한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저희 공연팀은 정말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많은 분들이 어려운 상황을 겪고 계십니다. 희망을 갖고, 예, 이겨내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뭐 할 거냐면 조금 위험하긴 한데, 이 풍선을 먹을 거예요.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clears throat> 먹는 거야. 네. <laughs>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 <laughs> 아, 예, 미안합니다. 예, 진짜 먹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예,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지만 시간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곳에서 조금 더 다양한 퍼포먼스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앞으로는 더 다양하게 보여드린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먹겠습니다. 할 수 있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고! 맛있겠다. 예. 깨끗이 닦아서 내가 먹을 거니까. <clears throat> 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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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죄송합니다. 뱉을 거예요. <coughs> 뭔가 뱉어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선물이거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laughs> 저희 매직 유랑단은 가능하다면 고양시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공연 영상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조금 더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양문화재단과 함께하는 거리로 나온 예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유튜브 채널 소개를 못 드렸네. 저희 매직 유랑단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영감이라는 채널입니다.